해외 거주 중에 남편 외도가 발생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제 남편은 자신의 외도가 사랑이 아니었다며 본인이 먼저 한국심리교육원의 영상을 찾아 보여주더군요. 처음에는 이딴 영상으로 본인이 저지른 일을 합리화해? 라는 생각이 들어 거부하고 쳐다보지도 않다가 시간이 갈수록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영상을 닥치는 대로 보기 시작했어요. 보고 나면 마음이 편해지는 듯 했지만 포럼 영상에는 치료법이 없다 보니 정말 볼 때만 잠깐 편안해질 뿐 점점 죽을 것 같은 고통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KIP 치료의 비용이 너무 비싸서 고민을 수도 없이 하다가 죽기 직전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치료를 시작했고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의지 하나로 한국에 가서 두어 달 포럼도 참석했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다른 상담을 받아본 적도 없고 그나마 시행착오를 많이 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한국심리교육원을 알게 되어 행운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부분은 남편한테 고마울 정도네요. 저는 평소 상담에 대해 회의적이었고 종교적 신념이 더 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상담사에게 의지하는 것도 싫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치료를 결정하게 된 요소들 중에 일단 상처 얘기를 굳이 꺼내지 않아도 돼서 좋았고 제가 누군지 드러내지 않고도 자가 치료할 수 있다는 것에 더 신뢰가 갔어요. 처음엔 묻고 싶은 것이 너무 많아서 알고 싶은 것을 다 질문하고 장문의 메일도 보내고는 했는데 신기하게 치료 과제를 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오니 궁금했던 것들이 더 이상 궁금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더라고요. 이제 치료 시작한 지 6개월이 되었네요. 치료 과정이 생각보다 쉽진 않았습니다. 정말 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도 많았고요. 그런데 그마저도 치료 과정이더라고요. 어째서 마음교육과 치료과제, 치료점검과 포럼 영상이 같이 가야 하는지 치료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특히나 포럼과 점검이 의지를 갖는 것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알게 됐습니다. 외도뿐 아니라 제 과거의 모든 상처들이 기억나기 시작하고 인생의 모든 것이 다시 자리 잡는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남편과 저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제야 알게 됐어요. 살면서 그냥 묻어두고 억압하고 괜찮은 줄 알았던 것들이 수면 위로 드러나고 그것을 직면하는 그 과정이 참 고통스러웠어요. 차라리 모르고 싶고 당장이라도 이혼하고 싶을 정도로요. 그래도 행복의 기회가 지금 찾아온 것이라 생각하니 다행입니다. 아직 완치된 상태는 아니지만 치료를 받고 원리를 알게 된 것만으로도 정말 돈이 아깝지 않습니다. 만약 남편의 외도로 인한 분노와 고통을 겪지 않았다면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가 있다는 것조차 몰랐을 거예요. 한 번뿐인 인생을 행복이 아니라 편안하게만 살려고 노력했겠죠. 마지막으로 종교에 의지해서 회복해보겠다 하시는 분들, 주저 말고 치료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종교와는 관계없이 아플 때는 병원을 가야 하죠. 전문가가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